네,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또 강단에 섰습니다. 자, 6.25 전쟁 이후에 정말 대단한 코로나 전쟁 겪으시면서 무단히 많은 어려움이 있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예전에 이런 말이 있죠. 강인한 자가 어려움을 잘 버텨낸다는 말이 아니고 이겨냈기 때문에, 이 난국을 잘 이겨냈기 때문에 강인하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하여튼 조만간 이제 우리 강당에서 같이 노래 부를 수 있는 그런 날이 머지않아 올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오늘도 좋은 노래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신송님의 노래 아내라는 노래입니다. 이 노래는 우리 예전에 강단에서 부두의 여인이라고 백성태님의 노래로 제가 한번 가르쳐드린 적이 있죠. 그 곡에다 가사만 바꿔서 불렀습니다. 하여튼 한번 들어보시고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내가 뭐가 좋다고 언제나 내 곁에서 미소를 보내주는 사랑하는 내 아내야. 세상이 몰라주면 내가 당신 알아줄게. 고맙다는 그 한마디 못하고 살지만 내 마음에 사랑은 오직 당신뿐이야.
자, 1절만 한번 불러드렸습니다. 자, 제목이 아내예요. 아내. 그동안 우리 살아오시면서 아내에게 못한 그런 걸 조금 좀 잘할 수 있도록 이 노래 들으시면서 한번 이렇게 바꿔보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한번 한 소절 한 소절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주 반주를 좀 짧게 해서 들어가도록 할게요. 이런 내가 뭐가 좋다고 언제나 내 곁에서. 자, 여기까지. 자, 앞에 쿵 한 박 쉬시고 이런 내가, 자, 런자를 조금 길게 빼시면 돼요. 이런 내가, 그 다음에 내가를 붙이시면서 그 다음에 한 박, 다음 마디 한 박 쉬고 뭐가 좋다고 뭐가 좋다고 이렇게 모자를 조금 뭐가 좋다고. 자, 모자를 약간 이렇게 활강으로 뭐가 좋다고. 그 다음에 언제나 내 곁에서. 자, 끝까지 한번 다시 불러보겠습니다. 이런 내가 그 뭐가 좋다고 그 언제나 내 곁에서. 하나 둘 셋 넷 쿵 미소를 그 보내주는 사랑하는 내 아내야. 자, 그 앞에 가서 자, 부대 여인 이렇게 해보시는 그 곡조가 생각나시죠? 자, 언제나 내 곁에서. 그 다음에 한마디 쉬시고 미소를, 자, 미소를 이런 내가 이런 내가 할 때 여기보다 약간 올라갔습니다. 미소를 소자를 조금 늘려서 그 다음에 보내주는, 자, 미소를 그 보내주는, 그 다음에 저 밑에 안바수까지 내려갑니다. 사랑하는 내 아내야. 아자를 조금 흔들어줍니다. 약간 부점이 있기 때문에 아내야 이런 식으로. 자, 끝까지 처음부터 불러보겠습니다. 이런 내가 그 뭐가 좋다고 언제나 내 곁에서 하나 둘 셋 넷 후 미소를 보내주는 사랑하는 내 아내야. 세상이 몰라주면 내가 당신 알아줄게. 자, 여기가 조금 난합니다. 아내야. 자, 그 다음에 세상이 세상이 항상 중간에는 조금 늘려주네요. 그런 패턴이 조금 있습니다. 그죠? 세상이, 자, 세상이, 그 다음에 또 첫 마디 또 쿵 몰라주면 몰라주면 이렇게. 자, 세상이 그 세상이 그 몰라주면 내가 몰라주면. 자, 라자를 조금 뺍니다. 그죠? 한 박 반이니까 몰라주면 주면을 붙이시고 내가 당신. 자, 이 당자를 신자를 빨리 갖다 붙였으면 좋겠지만은 조금 늘립니다. 자, 당신 당자를 세 박 빼시고 당신 당자를 늘리면 어떻게 되냐면은 다, 앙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당신 알아줄게. 자, 깨자가 두 마디를 갑니다. 알아줄게 이렇게. 자, 세상에부터 다시 한번 가볼게요. 아내야 세상이 몰라주면 내가 당신 알아줄게. 자, 여기는 두 마디를 가야 되기 때문에 첫 마디부터 바이브레이션을 쓰지 마시고 알아줄게 쭉 뺍니다. 깨 나머지 남은 걸로 약간 흔들어 주시면 될게요. 알아줄게. 그 다음에 고맙다는 그 한마디. 자, 고맙다 할 때는 고맙다는 이렇게 하면은 조금 좀 각이 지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살짝 굴립니다. 활강으로 고맙다는 그 한마디 못하고 살지만. 자, 여기까지 불러볼게요. 자, 세상이부터 들어갑니다. 세상이 그 몰라주면 내가 당신 알아줄게. 고맙다는 그 한마디 못하고 살지만 내 마음엔. 자, 여기도 조금 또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옵니다. 조금 올라갔다 내려갔던 굴곡이 좀 심해요. 자, 못하고 살지만 내 마음에 사랑은 오직. 자, 여기에서 조금 난합니다. 좀 난코스입니다. 자, 여기서 못하고 살지만 내 마음에 사랑은. 자, 밑에 사랑을 마음 N자보다는 더 내려가요. 사랑은 랑자를 살짝 굴려서 사랑은 오직 은자를 좀 또 길게 뺍니다. 은 오직 마무리를 은자를 은, 오 바로 들어갑니다. 은 오직 이렇게. 자, 고맙다는 것도 다시 한번 가볼게요. 고맙다는 그 한마디 못하고 살지만 내 마음에 사랑은 오직 당신뿐이야. 자, 이게 끝입니다. 자, 뒤 요거는 2절이고요. 자, 1절 한번 지나가 버렸네요. 자, 당신뿐, 여기도 당신. 자, 당신한테 참 못한 게 많아서 조금 이게 많이 사랑을 조금 주려니 갑자기 조금 미안하니까 조금 길게 빼는 경향이 조금 있네요. 그죠? 당신뿐이야. 자, 뿐하고 한 바퀴 쉽니다. 당신뿐이야. 이렇게 분자를 하고 난 뒤에 쉬고는 이야를 붙이셔야 야자를 좀 길게 뺄 수가 있겠죠. 자, 1절부터 2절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런 내가 뭐가 좋다고 언제나 내 곁에서 미소를 보내주는 사랑하는 내 아내야. 세상이 몰라주면 내가 당신 알아줄게. 고맙다는 그 한마디 못하고 살지만 내 마음에 사랑은 오직 당신뿐이야. 자, 2절 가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후. 이런 내가 뭐가 좋다고 언제나 내 곁에서 미소를 보내주는 사랑하는 내 아내야. 세상이 몰라줘도 내가 당신 지켜줄게. 고맙다는 그 한마디 못하고 살지만 내 인생의 축복은 오직 당신뿐이야. 내 마음에 사랑은 오직 당신뿐이야. 아, 노래가 참 감미롭습니다. 앞으로 계속 되돌려서 반복해서 하신다면 부도의 여인을 하셨기 때문에 이 노래는 좀 쉽게 하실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하여튼 건강 조심하시고 이제 낮에는 많이 덥고 저녁에는 좀 이렇게 날씨가 좀 이렇게 선선한 가을 같은 그런 날씨입니다. 하여튼 건강에 각별히 조심하시면서 다음 또 좋은 노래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